우리 부부는 재혼 가정입니다. 남편이 10살 아들 하나, 제가 4살 아들 하나를 데리고 왔고 1년을 조심스레 만나오다 정식으로 식은 올리지 못했지만 살림을 합쳐 살아온 지도 1년 정도 되었습니다. 남편이 뜻에 따라 두 아이를 잘 키우고 살림에 전념하기 위해 저는 바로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이전에 다니던 직장이 소득이 높지 않아 가정에 충실한 편이 낫겠다 생각했고 돈은 잘 버는 쪽이 전담해서 벌자고 남편이 먼저 말하더군요. 감사하게도 남편에게 경제적 여유가 있는 편이고 성격도 가정적이라서 모두 부족함 없이 화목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남편 이혼 사유는 배우자의 외도 때문이었다고 하더군요. 이렇게 좋은 남자를 두고 그 여자는 왜 그랬을까? 의문이었어요. 저도 같은 아픔이 있기에 이것도 공통점이라며 서로 많은 위로가 되었었죠. 그런데 남편의 아이를 키우면서 느낀 것은 참 아이가 남편을 닮은 구석이 없다는 거였어요. 어쩜 이렇게 한 군데도 닮은 곳이 없는지. 남편은 선이 굵고 남자답게 생겼고 피부도 거뭇거뭇한데 아이는 선도 가늘고 곱상하고 희고 예쁘장한 편이라 남편에게 농담으로 우리 이응이응이는 어쩜 이리 이쁠까? 당신 자식 맞아? 하면서 웃기도 하고 어디 가서 낳아온 거 아니냐며 장난도 치고 그랬는데 처음엔 남편이 같이 웃어놓고 나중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정색을 하더라고요. 이응이응이가 너무 예뻐 장난 좀 친 거라고 넘기고 남편도 그 다음엔 별말이 없더니 며칠 뒤에 뜬금없이 내 생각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이혼 과정에서 친자 확인을 했었는데 친자가 아니라고 나왔대요. 아이 엄마는 알고 있냐고 했더니 알고 있고 그냥 고아원 데려다 주라며 자긴 책임 못 진다고 했다네요. 남편은 차마 낳고 나서 아기 때부터 자기 아이인 줄 알고 여태 키워온 그 아이를 버릴 수 없었다네요. 자긴 친자식으로 키우기로 한 지 오래되었으니 절더러 당신도 변하는 거 없으니 그냥 아이들 잘 돌보아 달라고 앞으로 그런 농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지금 남편이 아이인 줄 알고 키우던 아이가 생판 남의 아이 그것도 전아내가 된 건데 제가 그대로 키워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남편에게 제 마음을 말했더니 아이 엄마가 되어줄 수 없다는 거냐고 저에게 실망했다더군요. 아이는 그냥 아이일 뿐이라고 하면서요. 게다가 제가 알던 남편이 맞는지 제 자식을 들먹이며 따지고 보면 저 아이도 내 자식은 아니라고까지 말하고 있어요. 남편의 아이인 줄 알고 돌본 거지. 전 아내의 아이를 키우고 싶지 않은 제가 나쁜 걸까요? 저에게 최선이 무엇일까요?